안녕하세요. 어, 오늘도 아침에 이렇게 조금 늦게 산에 올라와서 아침 운동을 하고 산에서 정상에서 이렇게 좋은 공기를 마시면서 어, 이렇게 어, 안내 말씀드립니다. 저는 사 년 전 유월 십오일 어, 일 차 뇌출혈을 뇌출혈이 와서 병원에 갔는데 엠알아이 찍고 씨티 찍고 어, 다 검사하고 저녁에 이제 수술합시다 그런 걸 어, 집사람에게, 저희 집사람에게 어, 수술을 하지 말고 퇴원시켜 달라. 어, 그래서 내가 수술하면은 병신이 되면은 평생 당신이 나를 손발이 돼가지고 사-, 이렇게 병신처럼 나는 살아야 되는데 수술 돼가지고 야, 수술해가지고 아차 백 퍼센트 완성된다는 보장이 없지 않느냐. 그래서 설득해서 퇴원을 했습니다. 퇴원해가지고 어, 몸이 좋아하니까 술을 먹다가 또 술을 음, 그냥 말로 먹었습니다. 오십 리터 한 말 그라스로 먹고 말벌주 이렇게 먹고 이렇게 하다가 이 차, 삼 차 겪고 또 사 차까지 뇌경변으로 사 차 뇌경변으로 쓰러져 가지고 병원에서 홍수 상태로 어, 그냥 병원에 보통 들어가면은 한번 쓰러지면은 이, 삼 일은 기본적으로 홍수 상태를 겪어야 되죠. 결국은 사 차, 작년 십일월 이십팔일 사 차가 와서 또 갔더니만은 시술을 합시다. 그래가지고 사 차에는 결국은 시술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건-, 지금은 많이 건강을 회복해 가고 있는 중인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얘기는 저도 기본적으로, 어, 대체의학을 공부를 하면서, 어, 상당히 고수의 반열에 올라 있습니다. 올라 있고 또 제 집사람에게 설득을 해서, 어, 이 내가 가지고 있는 좋은 기술을 설득하게 해서, 어, 제가 쓰러졌을 때 가장 많은 나를, 어, 치료해 준 사람은 지금 이렇게 건강하게, 어, 어, 하게 사, 네 차례 쓰러지고 이렇게 건강하게, 어, 어, 목소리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렇게 정상적으로 보통, 어, 한번 쓰러지면은 목소리도 안 나오고 약간 말도 더듬고 이런데 저는, 어, 그런 거 없이 이렇게 완치되어 가는 과정에 저에게 가장, 어, 큰 도움을 되는 것은, 어, 저희 집사람을 반의사 수준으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어, 설득시켜서, 어, 어, 가정에, 어, 내가 병이 나면은 누가 나를 치료해 줄 것이냐, 그리고 당신이 병이 나면은 누가 치료해 줄 것이냐, 어, 나는 기본적으로 알기 때문에 당신을 치료해 줄 수 있지만은 당신이 모르기 때문에 배워야 된다. 그래서 어, 의사가 돼가지고 우리, 어, 아들도 아프면은 우리 엄마가 집사람이 치료해 주고 합니다. <laughs> 그런, 그래서, 그래서, 어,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어, 내가 의사가 되고 내가 지켜줄 사람이 있다면은 내가 의사가 되고, 나를 지켜줄 사람이 필요하다면은 의사를 만들자. 어, 그러면은 별 동, 병원의 도움 없이 이렇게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저는 병원에 잘 안 갑니다. 안 가고 뭐 그 와중에 이제 뇌출혈 과정에 압이 차고 그러면은 집사람 보고 치료해 달라 그래가지고 병원에 한번 응급실 가면은 기본 오십만 원씩 깨집니다. 엠알아이 찍고 씨티 찍고 뭐 링게르 맞고 별 하는 것도 없이 그냥 홀라당 오십만 원 날려먹느니 야 한번 해보자 그래가지고 모든 과정을 제 어, 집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치료를 하고 이렇게 건강하게 이런 과정을 제가 여러분에게 나누하고자 어, 각 가정에 내가 지켜줘야 될 사람이 있으면은 내가 의사가 되어야 하고, 또 나를 지켜줄 사람을 의사로 만들어서 훌륭한 가정을 이끌어 가면은 여러분 가정에 병원 시세를 잘 지지 않고도 충분히 어, 자가 면역 질환, 자가 면역 질환은 뭡니까? 어, 뭐 예를 들어 근골격계 통증, 어, 어, 뭐 어깨가 아프다, 어, 아니면은 또 머리가 아프다, 또 허리가 아프다, 어, 이런 것들은 치료할 수 있- 집에서 간단하게 치료할 수 있습니다. 병원 신세 없이. 뭐, 어, 어, 그 뭐지, 어, 또 측, 측만증 뭐 이런 것들은 쉽게 이렇게 배워 가지고 집에서 충분히 집에서 서로 부부간에나 부모 자식 간에나, 저희 부모가 또 일찍 돌아가셨지만은 저희 부모한테 물려받은 저 치료 기술입니다. 아버지한테 물려받은 치료 기술인데, 어, 또 이렇게 저희 자식들에게나 이렇게 서로 서로 했으면서 또 이런 것들을 어, 가족 건강을 위해서 하면은 어, 좋기 때문에 거의 무료 수준으로 동묘역 근방에서 제가 어, 치료 어, 치료를 해주는 게 아니고 서로 배우는 교실을 마련했습니다. 어, 아카데미를 마련했기 때문에 서로 오셔서 부담 없이 어, 그냥 차값 차값 어, 일 인당 만 원씩만 가지고 오면 됩니다. 그러면은 치료할 수 있는 거는 뭐냐면 대상포진, 또 어, 자가면역 질환이죠. 자가면역 질환, 대상포진, 통풍, 루마티스 관절염 이런 것들은 쉽게 치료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당뇨, 어, 고혈압 이런 것들도 병원에서는 평생 약을 먹어야 되지만은 어, 정말 편하게 서로 이런 것들을 서로 어, 내가 치료해 줘야 될 사람이 있으면 내가 배워서 치료해 주면 되고, 내가 치료해야 되면은 나를 지켜줄 의사를 하나 가르쳐 가지고 나를 치료하면 됩니다. 이런 것들은 당뇨, 고혈압 이런 거는 병이 아닙니다. 저는 저는 뭐 고혈압 안 꺾겠습니다. 물론 당뇨까지 갔다가 이렇게 완치되어서 어 이런 경험이 임상 경험 제 몸을 통해서 또 독감 이런 것도 제 스스로 치료할 수 있고 코로나도 저는 제 스스로 치료했습니다. 어 코로나도 무엇 때문에 옵니까? 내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어 코로나 바이러스가 침입하기 쉬우니까 오는 거죠. 그러면 내 면역력을 높여주면은 어 절대로 어 이런 자가 면역 질환이나 이런 것들은 걸리지 않습니다. 이런 방법을 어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을 어 서로 배워서 서로 이렇게 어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간단하게 배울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초등학생 어 정도의 수준, 의식 수준이 되면은 충분히 배울 수 있고 어 초등학교 정도만 돼도 어 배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오셔가지고 만 원만 들고 오시면 됩니다. 그건 차값이고 또 이렇게 사무실 비품대 화장실 뭐 화장 써야 되고 이런 비품대 화장지 용품 뭐 차 종이컵 이런 비품으로 사용하게 또 사무실 어 전기세는 내야 되고 에어컨 틀어야 되잖아요. 어 그런 비용으로 이렇게 받는 거니까 어 이렇게 염려하지 말고 만 원에 이런 강의를 배울 수도 없고 배워놓으면은 여러분 가정에 정말 행복하고 아름답고 건강한 가정을 이룰 수 있는 어 정말 어 좋은 어 의술이라고 의술, 민간 의술이죠. 민간 의술이라고 생각하면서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배워놓으면은 어, 어, 정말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또 자가 면역 질환에서 대상포진, 또 뭐지 통풍, 어, 루마티스 관절염, 또 자가 면역 질환이 뭐 있죠? 어, 어, 이런 것들은 충분히 감기, 몸살, 뭐 어, 그리고 근골격계 통증 이런 것들은 병도 아니게 치료할 수 있으니까 꼭 배워두시면은 가정의 응급 상황 내가 지켜줘야 될 사람들은 내가 치료가 지켜주고 또 내가 어, 도움을 받아야 되면은 나를 지켜줄 사람을 의사로 만들어 놓으면 됩니다. 의사는 어, 누가 의사입니까? 병 잘 고치는 사람이 의사입니다. 이게 꼭 어, 제가 전화번호를 댓글에나 이렇게 필요하시면은 올려놓을 테니까 저한테 언제든지 전화 주셔가지고 동, 강의실 센터는 동묘역에 있습니다. 동묘역에 있으니까 어, 어, 저는 어, 이렇게 다시 태어났다고 생각하고 이런 좋은 의술을 어, 모든 사람이 공유할 수 있게끔 이렇게 나눔하고자 하는 겁니다. 어, 오늘도 감사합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 어, 행복한 가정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